지난 7월 초 예고했던 전장 대격변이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21.0.3 패치가 나왔습니다. 전장을 떠나 있던 또는 하락세를 면치 못하는 영웅들에 대한 패치가 그 내용인데요. 과연 어떠한 영웅들이 어떠한 패치를 받았을까요? 먼저 두억시니입니다. 20.8 패치로 일시적 제외를 당했던 영웅인데요. 이번 턴에 내 다음 전투에 함성 능력이 두 번 발동했던 기존의 영능에서 1, 1 두억시종을 가져오는 것으로 변경되어 돌아옵니다. 비용이 0인 두억시종은 이번 게임에서 내가 낸 전투의 함성 효과들을 반복한다고 합니다. 정규전의 두억시니 능력과 많이 비슷하죠. 게다가 이 두억시종을 게임당 두 번이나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볼진, 무역왕, 갤리윅스와 함께 하스스톤의 근본을 건드리는 또 다른 영웅의 탄생인데요. 지금까지 한 게임에 두 번이나 기물을 뱉어낸 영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리메이크된 두억시니는 어떻게 될까요? 제 예상은 지금보다 티어는 높아질 수 있어도 상위 티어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대적으로 전환 기물이 많은 것은 사실이나 적재적소에 사용하는 것도 쉽지 않거니와 두억시종의 효과 적용 대상이 랜덤이라는 것도 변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용, 정령, 멀럭과 같은 덱에서는 시너지가 좋겠지만 공교롭게도 위의 덱은 굳이 두억시니가 아니어도 두억시니 기존의 영능으로도 커버가 가능했습니다. 허나 기존에 없는 새로운 타입의 영능인 만큼 많은 연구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두억시니 말고도 여기 전장의 근본을 건드리는 또 하나의 영웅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바로 Malygos인데요. 하수인을 같은 선술집 단계에 무작위 하수인을 교체하는 영능을 기존에 한 번에서 두 번으로 바꾸는 파격적인 업데이트를 감행합니다. 그것도 무려 한 턴에 말이죠. 바로 결론으로 넘어갑니다. 한 번을 바꾸던 두 번을 바꾸던 그것이 무엇이 중요할까요? 수십, 수천 번을 바꾸더라도 원하는 기물이 안 나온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이 후크와 대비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후크는 발견하는 기물수가 줄긴 했어도 코스트 이득이 있거니와 황금도 쉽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랜덤 하수인 교체 횟수 변경만으로는 Malygos의 티어 상승을 바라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후크처럼 가져오지는 않더라도 발견 키워드를 사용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Malygos와 함께 하이 티어에 머물고 있는 플러글도 이번 패치에서 버프를 받습니다. 상점에 멀록이 추가되는 기물의 종족 범위가 멀록 한정에서 모든 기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마르지 않는 멀록, 뭔가 좋아 보이겠지만 플러글이 과연 멀록이 모자라서 하위 티어일까요? 플러글, 아니 멀록deck이 우승하기 위해서는 브란, 브론즈 비어드가 필수입니다. 기물수가 다른 종족에 비해 압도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브란 망꾼으로 채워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브란의 의존도가 다른 영웅에 비해 굉장히 높으며 그렇지 못한다면 아무리 멀록이 자주 많이 떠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결국 플러글도 이번 상위 티어의 꿈은 물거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바라건대 제발 멀록 파도술사는 삭제해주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춤추는 다릴입니다. 내가 하수인을 팔 때마다 주던 모자 개수가 2개에서 3개로 늘어납니다. 모자를 잘만 던지면 기존보다 최대 2배까지 세질 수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현재 메타가 다릴의 영능을 훨씬 상회하는 스탯 버프 수단이 많은지라 이번에도 다릴은 고전을 면치 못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현재 다릴이 우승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릴 영능을 버리는 것이라는 우스갯소리도 나오는데요. 공교롭게도 제가 최근 다릴 우승을 딱 한 번 본 적이 있는데 그것이 쏜 엄니덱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번 패치 때 돌아온 마입입니다. 기존에 부여했던 버프량이 플러스 11에서 플러스 22로 늘어납니다. 아무래도 3턴 휴면에 대해 애매했던 버프량 때문에 약간 손을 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픽률이 꽤 되는 만큼 이번에 상위 티어 탈환이 가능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7월에 있던 20.8 패치 이후 오랜만에 대규모 영웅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영웅 간의 밸런스 조절을 위한 노력은 언제나 환영하나 아직도 심해에 머물고 있는 영웅들이 많으며 그중 누구보다 변화가 절실한 영웅들도 있습니다. 허나 아직도 그들은 몇 번의 패치가 진행돼도 최우선순위에 들지 못했다는 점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큰 변화가 없어도 픽률이 꽤 되거나 조금만 수정이 필요한 영웅보다는 클릭은커녕 눈길조차 가지 않는 영웅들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업데이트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을 가지며 이번 20.0.3 패치 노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